가난과 박해받는 교회를 돕기 위해 설립된 교황청 재단이죠. 고통받는 교회 돕기 ACN이 창립 70주년을 맞아 가톨릭 평화신문 공동기획으로 심포지엄을 열었습니다. 고통받는 교회 돕기는 지난 주말 서울 명동 대성당 꼬스트홀에서 창립 70주년 기념 심포지엄을 열고 나눔의 의미를 일깨웠습니다. 어제를 만나다 고통의 땅을 찾아서란 주제로 가톨릭 평화신문이 공동 기획한 이번 심포지엄은 박해와 가난으로 고통받는 파키스탄과 레바논, 우간다를 돌아본 ACN 한국지부가 현지 성직자와 수도자의 입을 통해 현지의 긴박한 사정을 전하는 자리였습니다. ACN 한국지부 이사장인 염수정 추기경은 개회사에서 초창기엔 파키스탄, 레바논, 우간다와 마찬가지로 박해와 가난으로 고통받던 한국교회가 외국교회의 지원에 힘입어 신앙의 자유를 찾고 오늘날과 같이 성장할 수 있었다면서 전 세계 어려운 교회를 돕는 ACN 활동에 한국교회 신자들의 더 많은 관심과 성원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ACN 협력 방송사인 CRTN은 지난달 29일 가톨릭 평화방송과 업무 협약을 맺고 TV 콘텐츠 제휴를 통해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 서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업무 협약식에 참석한 가톨릭 평화방송 김은수 업무총괄이사는 CRTN이 제작한 다큐멘터리를 cpbc TV를 통해 전할 수 있게 됐다며 이를 통해 한국의 신자와 비신자들이 신앙적으로 성숙하고 어려운 이들에게 관심을 두게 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컨텐츠를 활용하고 홍보하는 것.
CRTN 마크 폰 리데만 대표는 이번 업무 협약이 각각 유럽 지역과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양사를 위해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한다면서 양사가 함께 복음화를 위해 걸어나가자고 말했습니다. ACN은 네덜란드 출신 슈트라텐 신부가 제2차 세계대전 직후인 1947년 굶주리고 있던 독일 난민들에게 음식과 옷을 지원하면서 출발한 국제 원조기구로 전 세계 23개국에서 모금활동을 펼치며 매년 140여 개국 5천여 개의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